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모두 관심 가지고 있는 주제, 바로 피부 고민 해결을 위한 뷰티 팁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피부는 우리의 첫인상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죠. 그래서 피부를 잘 관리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요. 건강한 피부는 자신감을 높여주고 우리를 더 행복하게 만들어줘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다섯 가지 뷰티 팁을 공유해볼게요. 일. 꾸준한 클렌징은 필수. 먼저 깨끗한 피부를 위해서는 클렌징이 필수예요. 하루 종일 쌓인 먼지와 메이크업을 꼼꼼히 제거해야 해요. 특히 자기 전에 꼭 세안하는 것 잊지 마세요. 피부에 남아있는 잔여물을 깨끗하게 없애줘야 피부가 숨을 쉴 수 있답니다. 이 보습은 생명. 다음은 보습이에요. 건조한 피부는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어요. 세안 후에는 좋은 보습제나 에센스를 사용해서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해보세요. 특히 겨울철이나 건조한 환경에서는 더욱 중요하답니다. 참, 자외선 차단제는 친구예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자외선 차단제를 꾸준히 바르는 거예요. 자외선은 피부 노화를 촉진하고 색소 침착을 유발할 수 있어요. 그래서 외출하기 전에는 꼭 에스피에프가 높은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는 것이 좋아요. 사. 적절한 식습관. 음식이 피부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커요. 기름지거나 당분이 높은 음식은 피부 상태를 악화시킬 수 있어요. 대신 과일과 채소, 특히 비타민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면 피부가 더 건강해질 수 있어요. 오. 충분한 수면. 마지막으로 충분한 수면이 중요해요. 잠을 자는 동안 우리의 피부는 재생 과정을 거치거든요. 스트레스가 적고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서 충분히 자는 게 좋답니다. 그럼 요약해 볼게요. 일. 꾸준한 클렌징으로 깨끗한 피부 유지. 이. 보습제로 촉촉한 피부 만들기. 삼. 자외선 차단제로 피부 보호하기. 사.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기. 오. 충분한 수면으로 피부 재생 돕기. 이 다섯 가지만 우리 생활에 잘 적용한다면 건강하고 빛나는 피부를 유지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실천해보시길 바랄게요.